자, 여기 집합 A하고 집합 B가 서로 소다. 두 개가 서로 소가 된다라는 그 말은 뭡니까? A하고 이거의 부분 집합입니다. 이거의 부분 집합. 그쵸? 여기에 부분 집합하고 A의 부분 집합. 이거하고 누구하고 B라는 집합의 교집합을 하면은 공집합이 나와야 돼요. 원소가 없어야 된다고요. 공통인 원소가. 그쵸? 그러면 얘의 부분집합은 공집합을 포함해서 원소가 한 개 있는 거, 이렇게 쭉 나열을 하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 부분집합 총 개수는 몇 개입니까? 2의 5제곱이라는 거 알게요? 알고 있습니까? 자, 2의 5제곱만큼 전체 32개의 부분집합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B하고 서로소가 되려면 여기에 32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그러면 얘하고 1이라는 거, 여기 이제 요게 1 있잖아요. 1과 B라는 것의 교집합은 있습니다. 누가? 1이라는 것이. 이 얘네들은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쵸? 맞죠? 그러면 1, 2, 3을 제외한 부분집합. 만약에 4하고 여기 있는 부분집합 4하고 이거의 교집합 B를 하면은 공집합이 됩니다. 되죠? 그쵸? 그러면 4는 되는 거고 5도 되죠? 그쵸? 그러면 공집합이 되니까 되죠? 그쵸? 그 다음에 4하고 5도 됩니다. 맞나요? 그쵸? 근데 여기 부분집합, 공집합도 있었으니까 B랑 하면 공집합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답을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